약물 검증 시스템은 점점 더 빈번해지는 약물 위조에 대한 대응책이다. 이 글에서는 약물 검증 시스템에 관해 설명한다. 위조 약물의 위험. 가짜 약을 만들고 유통하는 것은 범죄 행위이다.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쓴다. 하지만 가짜 약이 위험한 이유는 건강에 심각한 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이다. 어떤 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활성 성분이 함유되어 있지 않은 위조 의약품을 섭취하게 되는 것이다. 나아가 독성이 함유되어 있을 수도 있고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다. 약물 검증 시스템의 목표. 약물 검증 시스템의 궁극적인 목표는 약물 복용 방법, 주, 의점, 약물의 성분 등의 기술적 내용을 분명하게 표기하는 것이다. 이로 인해 약국에서 판매되는 약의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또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위조 의약품을 관리하는 것도 이 시스템의 목표이다. 약의 겉 포장에 코드 및 안전장치를 붙여 쉽게 식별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하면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약을 엄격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되며 도매업체로 등록하는 기준 또한 더 까다롭게 만들 수 있다. 이 시스템이 있으면 약국 및 개인 병원이나 보건소 같은 병원에 입출고되는 내역도 남게 된다. 약물 검증 시스템에 포함되는 것. 각 약물에 대한 코딩 및 분류, 약 산업이나 판매, 관리에 관한 통합 데이터베이스, 모든 약물 검증 환자의 안전에 도움 되며 개인정보 보호도 된 모든 약물에 대한 보편적인 내용을 공유할 수 있음. 각 약물의 고유한 일련번호 제공, 보안 대책을 단순하게 하는 동시에 신뢰할 수 있게 함. 모든 제약 시스템에서 참여할 수 있게 장려한 보안 대책. 보안 대책이란 약물 검증 시스템을 통해 의약품의 진위를 보장하는 것을 말한다. 모든 EU 회원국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며 온라인에서 처방전 없이 판매하는 약국을 식별하는 역할을 한다. 또 의약품, 활성 성분, 도매 제조업체 및 마케팅 담당자에 관해 표준을 정하며 이를 엄격하게 관리한다. 컨테이너에는 제약산업의 조립 라인에 통합해야 하는 데이터 매트릭스라는 안전장치가 꼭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 진위 여부를 확인하고 조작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다. 활용 다음의 조직은 유럽 규정의 개발 및 구현에 참여했다. 제약회사 국제연맹 제약도매업자 연맹 의약품협회 일반제약위원회. 이 검증 시스템은 2019년 2월 9일부터 유럽연합의 모든 나라에서 시행되었다. 하지만 몇몇 국가에서는 아직 보류하고 있다. 제약산업에서는 새로운 약물 시스템을 적용하기 위해 생산 라인에 2억 유로 이상을 투자했다. 이로 인해 시장에서 위조 의약품의 발생률은 많이 낮아졌다. 전문가들은 이런 시스템은 결국 소비자, 산업, 국가 모두에게 이롭다고 설명한다. 이 약물 검증 시스템은 약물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데 핵심이 될 것이다.